우리 같이 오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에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선으로 악을 이기면서 멋진 우리의 승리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의 행동 원리라는 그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로 나누기 원합니다. 자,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의 범죄 이후 죄인이라 불리어지던 우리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또 그분을 믿고 성도라는 영광된 이름을 가지게 된 것은 참으로 놀라운 변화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씩은 다음과 같은 혼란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바라시는 거룩과 경건을 위해 타락한 이 세상과는 완전히 단절을 하고 은둔 생활을 해야 한다는 뜻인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불신자들을 정죄하고 적대시 해야 하는지, 아니면 그들을 그냥 이웃으로 두, 두고 보아야 하는지, 혹은 동일한 구원을 받은 성도들과는 어느 정도까지 가까이 지내야 하는지 등등의 지금껏 전혀 생각조차 하지 못했던 사실에 대해 심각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고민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로 십구 절에 보시면 삼십이 세의 나이에 뒤늦게 회심을 하고 그리스도인이 되었던 바울 사도께서도 경험한 바이기도 합니다. 사실 그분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아주 매우 배타적이었고 독선적인 골수 유대교 신자였습니다. 바울 사도께서는 자신이 유대교도로 있을 때만 해도 같은 유대교인들과 형제애를 나누기보다는 어떻게 하든 열심을 다해 자기 신앙을, 즉 일종의 자기 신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걸 구현함으로써 형제들의 머리 위에 서려고 부단히 애를 썼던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더욱이 그는 유대 랍비의 이 대 거장이었던 힐렐의 친손자요, 사도행전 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에 보시면 유대나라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회의 일원이었던 대학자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수, 어, 수학을 했음을 자랑할 만큼 그는 학문적으로 종교적으로 월등한 인물로서 그 자부심이 너무나 대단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어디 그것뿐이겠습니까? 바울 사도께서는 유대교 밖에 있는 사람들, 그 중에서 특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아주 불타는 적개심으로 바라보면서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 보시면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제사장에게, 제사장에게 가서라고 한 것처럼 어떻게 하든지 그들을 처형하기 위해 젊음을 불태웠던 아주 매우 편협한 종교인이었습니다. 그러던 그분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뜨거운 피로써 모든 원수들과 죄인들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 강팍했던 자아가 깨어진 이후부터는 과거에 편복되고 호루했던 대인관계와 세계관이 엄청나게 큰 변화가 생기는, 발생하는 그런 일이 그에게 벌어졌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와 같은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 변화된 사람이 지녀야 할 올바른 대인관계를 논한 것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동일한 신앙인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전개해 나가야 할 것인지, 그리고 또한 불신자들, 특히 핍박하는 자와의 관계를 어떻게 정립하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준 말씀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첫째는 동일한 신앙인과의 관계를 먼저 어떻게 정립할 것인가. 같이 이제 믿는 사람들끼리 어떤 관계를 이제 갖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 자, 본문 구 절로 십삼 절에 보시면 사람의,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우리 동일한 같이 신앙생활하는 분들과의 관계는 이렇게 돼야 된다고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 의하면 바울사도께서는 몇 가지의 실천, 강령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 그분은 이 강령들의 근본을 이루는 정신으로 거기에 무엇을 두었느냐? 사랑을 먼저, 제일 먼저 두었습니다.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사랑은 하나님과 믿음의 관계를 이루는 사람만 소유할 수 있는 품성으로서 이것은 기독교 윤리의 근본을 이룹니다. 실제로 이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고 하나님의 마음을 닮을 때야만 비로소 그 사랑을 우리가 이웃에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랑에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는 이건 거짓이 없습니다. 여기서 거짓, 거짓이 없다. 이것은 외식하는 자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진심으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냥 겉으로만 사랑하는 척하는 외식이 아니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사랑은 외식하는 자처럼 가면으로 자기 얼굴 가리고 무대 뒤에서 연극하는 배우처럼 겉과 속이 다른 그런 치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입술만의 사랑, 자기 영예만을 생각하는 이런 가식적인 사랑이 아닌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는 참 사랑의 소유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사도 요한이 그렇게 그 당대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도 저는 역시 동일하다고 믿습니다. 그러므로 참사랑은 악과 함께 기뻐하지 아니하고 어떤 불리함을 감수하더라도 함께 선을 추구하면서 함께 더불어 하는 것이 참사랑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확신합니다. 두 번째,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저 할 것을 제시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 절 보시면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라고 하셨습니다. 자, 본문에서 바울사도께서 제시한 형제 사랑과 우애는 거의 동일한 의미로서 형제와 친구와 가족 간의 끈질긴, 끈질긴 애정을 뜻하는 겁니다. 자, 이것은 곧 믿음 안에서 한 형제, 한 자매의 자매가 되었으니 마치 육신의 형제 자매처럼 뜨겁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존경하다라는 말은 원래 의미는 아주 값비싼 귀중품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따라서 이 말은 상대를 마치 고귀한 보석처럼 사랑하며 존귀하고 그에게 명예를 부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진짜 사랑이래요. 그런데 바울사도께서는 이 존경하는 일에 뭐라고 했냐면 서로 먼저 하라는 단서를 붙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서로 아끼고 존경하는 일에 서로 뒤지지 말고 마치 치열하게 경쟁하듯 서로 먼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불화의 악순환은 종결이 되고 거기에는 화평이 있고 사랑이 있고 아름다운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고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십일 절에 보시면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도 하셨습니다. 여기서 부지런함과 게으르지 말 것은 동일한 의미를 반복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즉 이것은 성실하며 근면해야 할 것을 심히 강조한 말입니다. 실제로 주님의 깊은 사랑에 감동된 사람들은 결코 우리의 삶을 게을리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기에 바쁘고 형제 사랑하기에 바쁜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열심을 품으라고 했는데 그건 자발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헌신으로 섬기고 봉사하는 거룩한 열심을 일컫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진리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는 주님의 사람들에게서 이와 같은 역동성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이와 같은 열심은 주를 섬기는 일에 집중되는 것이 또한 마땅하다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쓸 것을 제시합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죄악이 관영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노라면 필연적으로 우리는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는 성도들에게 이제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또한 하늘의 위로와 상급을 기대하면서 이 땅의 환난과 고난과 아픔을 견디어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께서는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보시면 갓난 아이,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가게 하려 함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따라 살아가면 자연스럽게 아기가 성장하듯 우리는 성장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런 삶의 모습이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모든 사정을 아뢰므로써 우리의 어려움을 어, 이겨낼 것을 권면하는 내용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는 이 세상 마지막 때에 신앙인으로서 없어질 이 땅에서는 없는 고통에 지나지 않게 정말 처절한 절망들이 우리 가운데 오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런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의 소망을 두고 항상 하나님과 내밀한 영적 교제를 유지해 가면 이 땅이 무너진다 할지라도 우리에게는 끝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소망으로 펼쳐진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과 든든한 사랑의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에게는 소망과 인내가 그리고 사랑이 그 삶 가운데 또한 도드라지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삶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드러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불신자와의 관계는 그럼 어떻게 정립해, 정립해 가야 할까요? 자, 오늘 본문 십사 절로 십팔 절에 보시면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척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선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자, 첫째는 핍박하는 자를 저주하지 않고 축복할 것을 제시했습니다. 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사상은 이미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가르치실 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에 보시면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뭐 벌써 산상수훈을 통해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편 이러한 사상은 단지 그럼 신약에서만 강조된 것이냐? 아니에요. 구약 성경에서도 발견되는 것으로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아주 일관된 명령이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웃과 하나가 되고 이웃에 대해서 겸손할 것을 제시합니다. 십오 절로 십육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서로 울라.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두, 마음을 두지 말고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자기 중심의 이기적인 삶과 생각은 항상 불화를 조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청산하고 이웃을 먼저 생각하며 돌아보는 열린 마음을 우리가 가질 때 진정한 평화가 우리 주변에 일어날 것이고 또 정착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아름다운 역사들이 우리의 삶과 주변에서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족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선택해 주시고 우리 마음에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영접하도록, 영접할 수 있게 성령으로 역사해 주셔서 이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며 이렇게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님께 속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행동 원리를 함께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같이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과 한 마음이 되어서 이웃에게, 불신자들에게는 또한 사랑을 베풀면서 우리가 이렇게 우애하고 존경하면서 믿음 생활하는 것, 이것이 믿음의 형제들의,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라고 우리에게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또 돌아볼 때 심히도 턱없이 부족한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성령이 늘 우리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주의 말씀이 생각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하나님이 아 이렇게 말씀하셨지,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지, 이렇게 늘 하나님이 하셨던 것들을 생각나게 하셔서 주의 말씀대로 아버지 살아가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늘 풍겨나는 그런 역사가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